참으로 복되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는 디모데전서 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교회사적으로도 또 현대 문명에서도 굉장히 논란이 되는 그런 그 부분 중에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현재는 없는 그 사회적 관습이자 제도였던 그 노예제도, 그 노예제도에 관한 내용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믿는 성도들은 어떤 관계입니까? 서로 형제, 자매, 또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교회 안에 어떤 계층 질서가 존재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사회적 계층 질서를 인정하고 또 우리도 수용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진리 안에서 이것을 대적해야 됩니까? 참 어려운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걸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복음의 정신에 의해서 대적하고 또 이런 계층적 질서가 용인되는 것을 허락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그 사회적 제도 안에서 교회가 어떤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지침을 주고 있는데 우리에게 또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문화적 생각들, 그리고 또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윤리적 판단의 이 기준들을 가지고 성경을 보다 보면 충돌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삶의 자리에서 이것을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참된 복음의 정신은 무엇인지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먼저 이 교회 직분자들에 대한 지침이 먼저 선행되고 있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교회 안에서 사회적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그 지체들끼리의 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줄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부분에서 우리는 좀 마음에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노예제도가 교회에서 용인될 수 있을까요? 용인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당시 바울이 이런 부분을 그 마치 마땅하게 여기 나온 본문처럼 당연히 그 교회에서도 이러한 그 계층 질서가 계속 유지되는 것처럼 이렇게 그 가르쳤다라고 해서 바울의 이건 잘못이다라고 지적하는 학자들도 적지 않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성적인 부분, 즉 어떤 부분입니까? 그 젠더 이슈요. 여자와 남자 관계는 어때야 될 것인가에 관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참 많은 그런 지탄들을 받는 부분 가운데 하나죠. 근데 이것을 오늘날의 시각으로 보면 참 곤란합니다. 당시에 이 사회에서는요, 도시 안에 종의 비중이, 즉 노예의 비중이 얼마나 되냐면요, 인구의, 그 로마의 도시 안에서요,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느 그 도시 같은 경우는 거의 반에 육박할 정도의 그런 그 사회적 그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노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동원이 됐어요. 즉 전쟁에서 패배한 사람들 주로 많이 끌고 와서 그 노예로 또 수용을 했죠. 그리고 노예의 상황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전히 비참한 경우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반 자유민보다 훨씬 나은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노예가 좋은 주인을 만나면 오히려 성공할 기회를 갖는 그런 경우도 있었죠. 그리고 로마 황제 가운데 노예 출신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일반화시키는 내용이 아니고요. 당시 사회적 시각에서 노예는 어떠했는가라는 거예요. 고대 희극에서 표준적인 주제, 가장 많이 다루는 주제가 뭐냐면요, 거만하고 버릇없는 노예, 종, 이런 경우가 희극의 주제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자신의 위치와 그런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행동하는 것들, 이런 것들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의 표준으로 많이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기독교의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 이제부터 그 사람이 만약에 노예였다고 한다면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 앞에서 참 안에서 참 자유하니까 나는 사회적 상황에서도 난 그렇게 행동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떤 그 판단을 해야 됩니까? 생각 자체의 기본적인 구조, 하나님 안에서 자유한다는 것은 아주 맞는 이야기죠. 그러나 이러한 일로 인해서 벌어지는 파장이 문제예요. 그럼 파장은 뭐냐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리고 자신을 중심으로 두는 그러한 그 판단에 의해서, 그런 대입에 의해서, 그런 적용에 의해서 많은 신앙인들, 오히려 교회 안에서의 많은 지체들이 큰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좀 더 읽어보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시 사회에서는 로마 사회의 질서 가운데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뭐냐면 노예들의 반란입니다. 이런 것들을 질서가 엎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두려움을 갖게 만들거나 또 내지는 사회적 상황에서 가장 먼저 제어해야 될 그런 반란에 해당된다고 하겠죠. 그런 부분이라고 봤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왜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아야 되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마땅히, 여기서 마땅히 공경할 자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요, 헬라어 뜻을 살펴보면은 파세스 티메스, 모든 존경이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마땅하게 공경해야 되는 상황. 그것을 어떻게 직역을 하면 좋겠냐면요, 공경을 다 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지 공경을 다 한다는 거예요. 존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상전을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고 복음이 대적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과 그 진리는요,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야 될 일로 끝마쳐지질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그 가르침, 이 복음은 우리가 영원히 간직하고 누리게 될 그 하나님과의 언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포커스가 이 땅에만 머물러서 도리어 이 복음이 방해받거나 또 내지는 복음의 모든 시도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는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왜 복음을 구하는가? 그리고 왜 우리는 신앙을 얻게 되는가? 단지 이 땅에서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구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 가운데 사랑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훨씬 더 한 발짝 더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는 거예요. 훨씬 더 충실히 섬기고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단지 종과 주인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죠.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에서 내가 할 것 권리만 따박따박 찾아가면서 바른 말만 따박따박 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됩니까? 정말 답답하고 또 한편으로는 딱하죠.
그리고 만약 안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보면 뭘 손가락질합니까? 믿는 모든 사람들을 손가락질하죠. 예, 그냥 입만 살아서 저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믿는 사람들이 도리어 어느 자리에서든지 하나님을 대하듯 가까이 사람들을 대하고 그리고 또 그들을 환대하고 최선을 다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과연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믿는 사람들, 신앙인을 높이 평가하겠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같은 신앙이니까 다 똑같아 라고 해버린다면 이건 진짜 엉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마치 북한에서 그러잖아요. 다 동무라고 말하잖아요. <laughs> 동무하고 평등이 아닐까. 사실은 그렇게 평등하지도 않죠. 자기들끼리. 계급이 오히려 당원이냐 아니냐, 뭐 간부냐 아니냐, 이런 확연히 갈리잖아요. 그러면서 말은 동무라고 하죠. 사람은요, 결코 어느 자리에서든지 굉장히 이기적인 자신의 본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동등하고 또 내지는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같은 가치를 갖고 있다고 말을 할 때는 자신의 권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할 때가 많고, 정작 자기하고 조금만 차이 있는 사람한테는 괄시하거나 자신을 더 앞세울 때가 너무도 많죠. 도리어 이 높은 사람, 자기보다 조금 그 나은 위치에 있는 사람, 이것을 뭐 어떤 기준으로 말할지에 대해서는 굳이 뭐 선정을 하지 않고요. 자기보다 조금 더 낫다고 생각되는 사람을 하대하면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뭐 그냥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보면요. 즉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권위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요. 반듯하고 예의를 갖춘 사람은 아랫 사람들에 대해서도 훨씬 더 포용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참 많아요. 젠틀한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형, 이제부터 당신하고 나하고는 똑같아 라고 하면서 가볍게 여기는 그런 그 모습들을 봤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관계가. 그리고 교회 안에서 모든 질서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나이의 이 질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뒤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나이 든 과부를 어떻게 대하라고 나오는지 성경에서 보면, 예, 그냥 자매 대하듯이 하지 말고, 뭐, 교회 안에서 마치 아버지 대하듯 하고 어머니 대하듯 하라는 거 아니에요. 성경에서 보면요. 그 앞에서 5장에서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고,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나이에 대한 질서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신앙의 연륜도 분명히 존중을 해야 돼요.
내가 밖에서는 훨씬 더 나은 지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예를 들자면요, 사회적 지위가 더 높았다 하더라도요. 이 교회에 오면 교회 안에서의 신앙의 연륜을 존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 이 전후서에 보면 디모데에게 뭐라고 합니까? 사도 바울이 네가 나이 어린 것을 시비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이야기하죠. 예. 오히려 신앙의 경륜에 대해서 또 높이 평가하는 부분이 또 있죠. 사역의 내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서로 존중해야 돼요. 서로 나보다 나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존중해야 하는 것이 교회 안에서 마땅한 질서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만약에 이런 질서를 따라서 자신 존중하고 또 더 낮게 여기면 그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겠습니까? 훨씬 더 아름다운 하모니를 갖출 수 있겠죠. 물론 성품이 안 되고 또 덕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우하면 그만큼 자신도 상대에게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면 좋은데 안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저 사람은 가치가 안 되네 라고 해서 내팽개치길 겁니까? 그럴 수는 없죠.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다 해야 됩니다. 예, 물론 말로 해서 안 되고 또 주변에서 해도 안 되는 정도로 아주 막장인 경우들은 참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치리를 해야겠죠. 그러나 그런 정도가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서로 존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교회 안에서 자칫하면 큰 편지풍파를 일으킬 수 있는 내용들이 된다는 말이죠. 우리는 무엇보다 모범이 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3절에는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라고 나오는데, 다르다라는 것은 변형됐다는 거예요. 모습 자체가 아주 바뀌었다는 것이죠. 변형된 교훈. 그러니까 이것은 변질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내용적으로도 손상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교훈들을 가르친다고 한다면 바른 말, 여기서 바르다라는 것은 건강하다는 거예요. 이 다르다는 것은 변형되고 변질되고 또 병들었다는 이야기고요. 바른 말이라는 것은 건강하고 그리고 타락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그 가르침, 이 가르침에 그 가르침을 따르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즉 성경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이에요. 경건에 대한 교훈이 뭡니까? 바로 모든 삶에 대한 예배의 지침이겠죠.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어떤 사람들이 그렇습니까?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죠. 다른 교훈을 내세우는 사람들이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사람, 뻑하면 다툼하고 다른 사람하고 언쟁하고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조금도 물러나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경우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교회 안에 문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기서 악하다는 것은 고통스럽게 아프다는 뜻입니다. 즉 병든 사람들이 특징이 바로 이거죠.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 가끔 만나잖아요. 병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경우는 치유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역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였다는 것은 이건 썩었다는 것이죠. 파괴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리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그것은 약탈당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약탈당합니까? 마귀에게 약탈당한 것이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니라. 참으로 그렇죠. 신앙을 자신의 이익을 실현하는 방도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앞서서 그 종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회복하는 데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들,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 이익을 얻는 데만 신앙을 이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이익되는 것만 따박따박 찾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한동안 한국 사회에서는 교회 다니는 것이 마치 자신의 이익을 얻는 데 가장 좋은 수단으로 작용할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활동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더 완성해가는 그런 경우들 말입니다. 이익의 방도라는 것은 이제 수입원이나 돈 버는 방법들을 이야기를 하죠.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것은요, 풍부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풍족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언제 풍족하게 생각합니까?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풍족하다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기준이 없죠. 내가 이 정도 가지고 있으면 풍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이 어디예요? 사람들마다 물어보면 돈 단위들이 달라지더라고요. 예전에는 1억이면 와 크다 했지만 지금 1억, 2억 갖고는 뭐 돈 많다 생각 안 하죠. 사람들이요. 매스미디어가 이렇게 키워놨어요. 100억 이상 있어야 부자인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되는 세상입니다. 자, 얼마나 가져야 됩니까? 조 단위? 아이고, 진짜 돈 큰 부자들은 어떻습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부족함이 없게 느껴지게 되고, 그리고 스스럼 없이 나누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경건이 오히려 큰 이익이 되는 것이죠. 앞서서 자족하는 마음이 없을 때 경건 무엇이 됩니까? 자신의 이익을 이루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을 때 경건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진짜 필요한 것들을 충족시키는 그런 수단이 되는 것이죠. 제가 어제 뉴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옛날부터 쭉 강조했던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는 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꼭 아닙니다. 그런 형편에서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말 자체는 아주 시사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장 때부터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돈이 마귀다. 관청 근처에는 마귀가 천사의 얼굴로 왔다 갔다 한다. 그렇죠. 돈이 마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어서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것을 꼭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엄청나게 쌓아둔다 한들 그냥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제가 고대 근동 지역을 다니다 보면 귀족들이나 왕들의 무덤에 보화가 가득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도굴꾼들이 많죠. 죽고 난 뒤에도 어떻게 누려보려고 가득 집어넣은 그 경우인데 가지고 갑니까? 아니죠. 썩어 없어지거나 그리고 탈취당하는 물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입니다. 정말 오늘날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풍요로운 게 문제예요. 어딜 가나 먹을 것이 풍요롭습니다. 남아서 버릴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막 꾸역꾸역 몸에 집어넣자니 몸을 망가뜨리는 행위고, 남겨두자니 어차피 이게 다 쓰레기로 가고, 또 그냥 냉장고마다 음식들이 쌓여요. 과연 이것이 마땅한 일인가? 이렇게 인류가 먹는 것에 욕심을 낼 수 있는 시기가 얼마나 있었을까? 불과 한 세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인류의 긴 역사 가운데요. 이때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소용시키고 나면 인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참 걱정이 많습니다. 족한 줄로 알 것이다 라는 것은 힘을 갖다는 뜻이에요. 어떤 힘을 갖습니까? 내 스스로 자족하는 힘을 갖게 되는 것이죠. 힘이 있으면 뭐가 되냐면요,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되니까 매사에 내가 힘이 나죠. 우리 제 부활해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예, 이 마음, 부하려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항상 기준이 누군가 다른 데 있는 경우예요. 뉴스만 보면은 이거로 돈 벌었다, 저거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이 우리 마음을 굉장히 피폐하게 만듭니다. 그거 보지 마세요. 예. 그 얼마 전에도만 해도 막 주가가 그냥 치솟던 지금 그런 종목들이 지금 다 반토막입니다. 또 갑자기. 예. 이 사람들이 이것 보고 또 붙잡고 있다가 왜 나만 이런가 하고 굉장히 불행한 처지에 빠지게 되겠죠. 그런 욕심들이 시험과 올무와 해로운 욕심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게 되고 결국은 파멸시키고 멸망시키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한 게 뿌리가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경제활동하는 것이 악이라는 것인가요? 그건 절대 아니죠. 자족하지 않는 마음, 열정을 다해서 일하는 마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계속 높아지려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결국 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이죠. 계속 이걸 탐내는 사람들은 미혹을 받아서 믿음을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다라고 오늘 말씀은 그렇게 끝을 맺습니다. 마귀죠, 마귀. 미혹을 받아라는 말은 잘못 인도받는다는 뜻이죠. 길을 잃게 만든다는 것이죠. 진리에서 우리를 헤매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 눈을 멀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마음을 바르게 우리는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걸 인도하고 우리를 바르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교훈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반듯하게 길을 낼 수 있고 자족할 수 있고 강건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혹하는 길에서 벗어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 가운데 배워야 될 것들을 한번 되새김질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신앙을 내 이익과 내가 목적하는 바를 다루는 수단으로 여기지 않기로 마음을 먹어야 될 것이고, 이 땅에서 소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영원한 가치에 내 뜻과 마음을 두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누군가의 기준을 두고 비교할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떠한지를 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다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서도 계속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찾고 또 채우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나의 삶의 수단, 그리고 나의 소욕과 욕심을 다루는, 채우는 수단이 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해 주셔서 저희들이 진실로 복음 안에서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